안녕하세요. 행복씨앗입니다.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. 코스피는 3.39%, 코스닥은 3.49% 하락 마감했습니다. 다른 때에 비해서 시장 하락이 깊었습니다. 시장 하락이 깊었을 때는 시장에 뭔가 일이 일어났다는 이야기죠. 또 시장 수급이 들여다보면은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개인들만 순매수를 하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의 순매도가 많았습니다. 시장에 무슨 문제가 있었겠죠? 그래서 시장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고 그러면은 우리 시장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건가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 자, 일단은 시장 이슈 들여다보면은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 이야기를 또 꺼냈습니다. 지난번에 캐나다하고 멕시코 관세 부과를 했다가 하려고 했다가 한 달 유예를 시켰습니다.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 이행이 되지 않자, 약속 이행이 되지 않자 이제 실제 부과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고요. 또 중국은 지난번에 10% 관세 부과를 했는데 그 기존에다가 추가한 겁니다. 거기다가 또 10% 또 추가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유럽연합에서도 25% 관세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관세를 때리다 보니까 저게 인플레이션 압박을 갖다가 하게 되는 거죠. 또 그리고 또 미국에서 행정 효율 이야기하면서 공무원들을 대거 자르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일단은 사람들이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돈도 안 쓰고 또 잘린 사람들이 늘어나니까 이렇게 실업수당 청구하는 이 건수도 급증하게 됐습니다. 그게 어느 정도 급증을 했냐면 뉴스에 나온 것처럼 그렇게 호들갑을 떨 정도는 아닙니다. 2023년에 이렇게 한때 좀 높았던 시기가 있었고요. 또 2020, 지금부터 한 1년 전에도 좀 높았다가 점점 점점 줄어들다가 간혹 이렇게 올라가긴 했는데 이게 역대급으로 이거 높았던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. 근데 지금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 계속 이렇게 높아질 것 같으니까 투자자들이 지금 굉장히 우려하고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사람들이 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돈도 안 쓰고 또 사람들 잘려나가고 그러면은 경기 둔화가 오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가 생기게 돼 있죠. 자, 그러면 이런 시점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 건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. 그러면은 세력들이 돌머리도 아니고 이걸 왜 몰랐을까요? 세력들은 이미 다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 후보 시절에 이미 관세 때리겠다고 했고 실제 대붙고 그러면은 뭐 공약된 대로 하려고 하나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시장에서도 채권 쪽으로 돈을 파킹을 시키는 거 아닙니까? 돈을 이쪽으로 빼놓고 있는 거고, 미국에서 돈이 지금 나와서 지금 일본 쪽으로 다른 국가로 지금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. 그 돈의 이름이 이동이 그러니까 바뀌어 버리게 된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미국 시장 그동안 많이 올랐다 아닙니까? 많이 오른 상태에서 시장에서 돈 빼서 이렇게 채권 쪽으로 넣고 또 해외 쪽으로 나가는데, 그럼 이거 오르는 것보다 떨어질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? 그럼 시장이 이렇게 떨어질 때 돈 버는 방법이 없나 이 말이죠. 있습니다. 그럼 시장에서 큰 돈 굴리는 입장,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? 아, 트럼프 대통령 나와서 계속 관세 때릴 것 같다? 인플레이션 이 압박이 있을 것 같고, 비싸니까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살 것 같고, 실제 사람들을 자르니까 실업수당이 증가할 것 같고, 이런 거 다 예상이 됐던 거 아닙니까? 연준에서는 금리를 쉽사리 못 내릴 것 같고, 이런 게 자꾸 예상이 되니까, 그럼 이 모든 것이 향하는 길은 경기 둔화, 그동안 올랐던 게 떨어지는 쪽으로 하방 압력이 강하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큰 돈들을 여기 챙겨놨고요. 그럼 그런 상황을 이용해서 돈 벌고 하고자 하는 또 헤지펀드들이 있다 아닙니까? 투기 세력들이 있겠죠. 그럼 그거는 당연히 공매도 때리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이 주식들 그동안 많이 올랐던 것들 뭔가 일만 있으면은 공매도가 계속 튀어나올 수밖에 없다. 이 상황들이 이미 다 예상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자꾸 미국 고평가 됐다고 이야기한 지가 언젠데요. 자꾸 우리 시장 싸다고 이야기한 지가 언제고, 중국 ETF 괜찮다고도 이야기한 지가 언제입니까? 돈 흐름을 포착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지금 이런 상황에서 관세 때리고 시끄러운 상황에서 누가 돈 벌고 있느냐? 엔비디아 최근에 이렇게 이거 공매도가 개입됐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앞으로 악재가 자꾸 나오고 경기 둔화 우려가 점점 점점 커지고 연준에서 금리 손 못 대는 상황이 이어지게 되면은 당연히 공매도 더 밀어버리겠죠? 그러면 당연히 이만큼 수익이 날 거니까 어쨌든가 밀어보려고 할 겁니다. 그러니까 올라가려고 하면 뭔가 마른 수건을 짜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, 내려가는 건 쉽기 때문에 분위기만 반전되면 공매도 세력들이 크게 돈을 벌 수 있단 말이에요. 테슬라도 지금 최근 이렇게 많이 내렸죠. 이거 공매도 세력들이 개입이 안 됐다고 어떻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동안 올랐던 이 MS도 지금 이렇게 밀리고 있죠. 이렇게 밀리고 있잖아요. 이거 공매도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다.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. 또 아마존도 그동안 올랐는데 이거 뭐 공매도 들어갔다고 생각해야 되겠죠. 그렇죠? 공매도 들어갔다고 생각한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미국 계속 투자하려고 하면은 종목 교체해야 된다. 어떤 거 해야 되느냐, 이런 거죠. 이런 거 알리바바 이런 걸로 지금 그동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알리바바 이런 거 교체를 좀 해야 되고, 지난번에 디즈니도 좀 괜찮았는데 보니까는요, 디즈니도 그동안 많이 떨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그동안 이 많이 떨어졌던 거 이제 추세를 바꾸는 거 이쪽으로 미국 쪽에 하려고 하면 조금 준비를 좀 해야 되는, 종목 교체를 해야 되는 거고, 그래도 나 그래서 미국에서 또 할란다 하면은 중국 ETF 관심 가져야 된다. 대충 이런 이야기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은 트럼프 관세 리스크에 대해서는 이미 시장에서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이, 아니 걔들 우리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하고 똑똑한 애들입니다. 걔들 이거 분석을 안 했겠냐고요. 그럼 미국이 이때까지 많이 올라온 상황도 충분히 다 이해가 되는 거고, 앞으로 더 가려면 뭔가 필요한데 갑자기 중국에서 딥시크 들고 나와버리고 하니까 이거 지금 뭔가 문제가 생겼단 말이에요. 그런데 저 트럼프 대통령이 나와서 계속 관세 때리고 하면서 이 경제 찬물을 끼얹고 있거든. 그러니까 이거는 뭐 공매도로 돈 버는 게 확실히 유리하다는 판단을 했겠죠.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미국에서는 벌써 나와서 종목 교체하거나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. 차익 실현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그게 안 좋냐, 우리한테는 안 좋냐? 당연히 우리 시장에 영향을 받으니까 저런 건데, 근데 우리 시장은 안 올랐잖아요. 그럼 시장이 지금 떨어지니까 갑자기 뭔가 이건 뭔가 좀 많이 생기지요. 예, 수익 매매 보면은 뭔가 많이 생기고 있어요. 우리는 이렇게 미국 시장에, 물론 우리가 미국 시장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만은 이미 지금 수출이 좀 둔화되고 그런 상황에서 관세 때문에 계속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. 그러면은 지금 뭐 대통령이 이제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떤 정치권 이런 혼란도 정리가 좀 되고, 그러면은 민생에 돈을 투입할 수밖에 없다고요. 내수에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우리 시장은 싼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, 지금 이렇게 오늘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 또 빨간색이 많이 떴다 아닙니까? 여러분들 이 빨간색 많이 떴을 때 요거 이전에 한번 좀 있었죠. 그러다가 간만에 계속 이 화면을 본 사람들은 알 겁니다. 그럼 저런 것들 연구해서 좀 더 많습니다. 좀 있죠. 이거 종목은 까드리지 않을 겁니다. 쓰는 사람들만 보십시오. 이런 것들 연구를 좀 해야 된다. 우리는 좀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해야 되겠죠. 그 세력들이 오늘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. 뭐 시장은 다 팔았고요. 외국인들이 저를 팔았지만 그 중에서 세력들이 매집한 게 좀 있긴 있었습니다. 좀 들여다보면은 일단 대상 이 종목 최근에 세력들이 들어서 올라가는데, 오늘 요거 좀 내려갔으면 참 좋지 않았겠어요? 이것도 관심을 좀 가지고 있다가요. 좀 정리가 좀 되면, 좀 눌림목이 생기면 총을 한방 쏴보려고 관찰을 해도 되고, 만약에 계속 나아간다 그러면 그냥 수익매매 차트로 전환을 해서 수익매매로 접근해도 될 것 같습니다.
백상 같은 경우도 이거 좀 무너져야 되는데 좀 무너지게 되면은 이것도 수익 매매로 충분히 접근해 볼 수가 있죠. 코리아 서키트 딱 보니까 뭔가 좀 넣을 것 같죠? 브레이크 걸려 가지고 있고 요거 조만간에 총 한번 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하나투는 이거는 이게 지금 잘 포착이 안 되고 있어요. 예전에는 이때 좀 집중적으로 좀 들어왔는데 일단 하나의 어떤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오면 저런데 이게 어설프게 들어오면 이렇게 돼요. 마땅하게 어떤 점이 안 찍히고 있습니다. 좀 불투명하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은 지금은 그냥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확실하지 않은 데는 안 들어가는 겁니다. 잘 모르는 데는 안 하면 되지. 종목도 많은데 왜 관심을 가집니까? 차라리 한미글로벌 이런 거는 지금 수익매매 몇 번 신호가 났습니다. 자, 요거는 오늘 뭐 이렇게 시장이 하락해서 또 영향을 받았는데 요거는 충분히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만하죠. 우리 시장은 미국에서 뭐 넘어온 그런 악재로 인해서 시장이 많이 무너졌지만 그로 인해서 싸게 살 종목들이 많아졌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또 그리고 미국에 있는 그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은 자기 나름대로 이런 거 열심히 연구해서 공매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점점 더 유리하게 조성이 되기 때문에 미국은 공매도로 돈 벌려고 노력하겠죠. 그래서 우리가 미국에서 공매도 치지 않는 한 종목을 들고서 그 종목의 주가가 올라가야만이 돈을 번다 그러면은 정리하고 종목을 갈아타든가 빠지고 다른 쪽으로 가든가 이런 고민을 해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. 대충 시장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